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주헌입니다.
안녕하세요. CLC 유진입니다. 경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역시나 여러분들 반응이 너무나 뜨겁네요. 올해로 한류 드림 콘서트가 5년째잖아요. 올 때마다 뜨거운 함성으로 맞아주신다고 선배 가수 여러분들이 그러셨는데 역시 몸으로 체감하겠어요.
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을 햇볕만큼이나 뜨거운 열기 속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할 시간들이 너무나 기대되는데요. 소나무의 신나는 디스코 스테이지에 이어 이번에는 어떤 팀들이 준비하고 계시죠?
네, 6명의 에이스가 펼치는 신비로운 무대를 감상해볼까요? 복면 아이돌 A6P 만나보시고요.
이어서 중국에서 워밍업을 마친 글로벌 유망주 워너비.
네, 그리고 아이유, 김예림 씨 등과의 콜라보레이션으로 주목받고 있는 유망주죠. 하이포까지 만나보고 올게요. 2015 한류 드림 콘서트!
콘서트!
네, 일본에서도 뜨거운 인기를 모으고 있는 글로벌 새싹이죠. 하이포까지 만나보셨습니다.
이분들 만나니까 다시 봄으로 돌아가고 싶어져요. 봄 사랑 벚꽃 말고.
벚꽃 말고.
제가 이 노래 진짜 좋아했거든요.
아, 저는 A6P 여러분들이 과연 가면을 언제 벗으실지 너무 궁금합니다. 또 멤버 아도씨는 마지막까지 가면을 벗지 않으실 거라고 또 살짝 스포일러까지 해주셨는데요.
아, 그럼 이분의 얼굴은 대기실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건가요?
아쉽지만 당분간은 그래야 할 것 같죠? 컨셉도 이슈도 너무나 확실한 우리 유망주들, 여러분들 계속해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부탁합니다. 자, 이번에는 귀에 쏙 들어오는 노래 한 곡 들어볼까요?
여러분, 영턱스 클럽의 정이란 노래 다들 알고 계시죠? 이 노래를 새로운 느낌으로 리메이크한 트렌디 만나보시고요.
네, 이어서 강렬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맨파워 두 팀입니다. 루커스와 24K 무대까지 만나보시죠. 2015 한류 드림 콘서트!
콘서트!
네, 본인들의 노래를 직접 만드는 실력쟁이들이죠. 24K 여러분들이 10월에 따끈한 신곡으로 나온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꼭꼭 다운받아서 감상해 주시고요.
2015 한류 드림 콘서트는 경상북도 경주시 한국연예제작자협회 주최, 경주문화재단 주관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와우.
이곳 천년의 고도 경주를 뜨겁게 달굴 다음 유망주 빨리 만나볼까요, 주헌?
네, 아, 이분들 또 굉장한 또 분들이죠. 데뷔 전부터 입소문이 자자한 훈남돌 임팩트가 준비하고 있고요.
심쿵하는 러브스토리가 필요한 분들께 강추할게요. 베리굿의 내 첫사랑까지 즐감하고 올게요.
함께하세요.
함께하세요.
네, 올가을은 정말 첫사랑을 시작해야 할 것 같네요. 베리굿 여러분 때문에 가슴에 불이 확 붙어버렸어요.
네, 올 가을엔 주헌 씨의 첫사랑이 꼭 이루어지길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2015 한류드림 콘서트 여러분과 함께하는 즐거운 축제가 이제부터 시작됩니다. 다들 준비되셨나요?
에이, 군기가 살짝 빠진 듯한 그런 느낌인데요. 유진 씨.
군기하면 또 저죠.
와우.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이따가 저희 CLC한테도 이런 함성 보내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저희 몬스타엑스도 진짜 멋진 무대 준비했거든요. CLC보다 더 크게 응원해 주실 거죠? 우!
여러분 CLC 더 크게 응원해주실 거죠?
네, 막상 막하네요. 저희뿐만 아니라 모든 가수들에게 끝까지 멋진 함성 들려주시리라 믿고요. 본격적인 축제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러티비를 통해서 중국 전역에 생방송 되고 있는 한류 드림 콘서트, 지금부터 즐길 준비 되신 분들만 저희와 함께 큰 소리로 한류 드림 콘서트를 외쳐주세요.
여러분들의 큰 함성과 함께 본격적인 축제를 시작할게요. 자, 하나, 둘, 셋! 2015 한류드림 콘서트!
콘서트! 우!
후!